안녕, 히어티비의 진아.
And 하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 하느님을 모셔왔어요.
유리님은 오늘 아주 급한 사정이 있어서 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방에서 액괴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많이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냐면요, 바로 안경입니다. 그 전에 안경이 여기는 빨간색이고 여기는 검은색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똑 하고 부러져 버렸죠. 그래서 저는 이, 이 테가 얇은 걸로 바꿨어요. 어때요? 예쁘신가요?
<laughs> 참 이쁩니다. 참 이쁘다고 만족합니다.
자, 하늘.
<laughs> 저는 지금 액괴를 이렇게 보라색으로 금가루 넣고 만들었어요.
지금 이 영상으로는 금가루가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보면 아주 예쁘고 환상적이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하느님은 되게 이쁘게 좀 색깔이 슬라임으로 되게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색깔이 예쁘신가요? 이상하신가요? 원래 진짜로 실제로 보면 돼지 내장?
이건 원래, 원래 좀 이거보다 진한 거, 진한 색인데요.
영상으로 보시니까 어떤가요? 연하면서 예쁘신가요? 저도 여기다 금가루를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금가루! 빠장빠장.
그 슬라임 갤러리 에이에스엠알, 금가루 에이에스엠알이네요.
오, 소리 들으시나요? 기다려보세요. 자, 이제 이렇게 했으면 금가루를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까요?
바직바직바직. 괜찮습니다, 진아님.
네, 이렇게
진아님의 도움을 받아.
하고
진아님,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많이 돌려야 돼요. 그래야지 좀 많이 나오니까.
안 나오는 거. 헉! 뭐지? 점점점. 여러분들 보, 보, 보셨나요? 잠깐.
이거를 제가 도와줄게요, 하느님.
이렇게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섞어보겠습니다. 진아님 해주세요.
섞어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보덕보덕 하다가 손이 미끌하면서 이게 톡 떨어졌는데, 이게 톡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짠!
여러분들 색깔이 이상해졌습니다. 비비비. 여러분들 그래도 예쁘시지 않나요?
금가루가 다 안 나와요, 금가루가.
이제 진아님 티비로 고고싱!
아우, 말만 하다가 좀 지쳤네요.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지금 진아님은 친구네 집에서 좀 만들었다가 어, 시간이 지나서 집에 와서 다시 색소를 넣고 했어요.
그래서 파랑색이었는데 이렇게 통에다가 사인펜을 이렇게 하시고 물, 물을 넣으시고 섞으시면 생물이 돼요. 색소물 하, 그렇게 하시고 섞으시면 색깔이 이렇게 변해요. 저도 그렇게 해가지고 색깔로 색깔이 변했는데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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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지도 않고 묻지도 않은 되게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하늘티비로 고고싱!
우.
저는요 지금 하늘티비의 하늘이인데요. 아까 말했잖아요, 하늘이라고. 저는 핑크 슬라임이라고 민락동에 새로 생겼어요. 삼 일? 사 일? 오 일 정도에 생겼는데요. 예전에 저는 거기를 가려고 하는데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아, 못 갔어요. 그런데 저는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중에서 시간이 되는 곳에서 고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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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겁니다.
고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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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싱.
여러분들도 만약에 슬라임이든지 액체괴물이라든지를 좋아하시면 핑크 슬라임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주말에는 사람이 많고 평일에는 사람이 좀 적어요.
평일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평일로 가보세요.
아니도
왜 아니라는 거죠?
방학을 다 했으니까 가, 많이 가지 않을까요? 똑같잖아요.
아, 제, 제 언니가 있는데요. 제 언니가요, 평일에 가야지 사람이 별, 별로 없대요. 그리고 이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끝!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